들기름 막국수. 진짜 맛있다. 풀무원 메밀 두유면으로 건강한 한 끼를. 맛과 건강 모두 챙긴 완벽한 한 끼 식사 소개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건강한 식사 준비가 어려우신가요? 요리 준비와 조리 과정이 복잡해 피곤함을 느끼고 계신 여러분께 풀무원 지구식단 메밀 두유면 들기름 막국수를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번거로운 삶는 과정 없이 간편하게 준비할 수 있어서 바쁜 일상에서도 빠르고 건강한 식사를 해결하는 데 안성맞춤입니다. 메밀과 두유로 만들어져 부드럽고 담백한 면발은 간장과 들기름 소스와 함께 고소한 맛을 완성하며 맛과 건강 모두를 만족시켜드립니다. 바쁜 생활에서도 영양 가득한 집밥의 느낌을 즐겨보세요. 풀무원 지구식단과 함께라면 매일매일이 즐거워집니다. 오늘 바로 경험해보세요.